다시 해달라. 요청을 해놓은 상태. 네, 그러니까 네.
요청을 해놓은 상태까지. 자, 그러면 2022년 9월에 민홍철 의원이, 김해 지역구를 두고 있는 민홍철 의원이 한덕수 국무총리한테 국정 질의를 했죠.
그 부분은 제가 모르겠네요.
그럼 정확하게 알았어요. 국정 질의를 했었고,
네.
국정 질의를 한덕수 국무총리가 대답을 했어요. 2022년 4월에 유네스코에 지금 합천다라국과 남원기문국으로 등재 신청되어 있는 것을 시정하는 요청을 했다라고 얘기까지 답변까지 했어.
네. 자, 잠시만 들어보세요.
네.
자, 여기에 하나의 가야와 관련된 그런 가야 성국이 있었던 건 사실이고, 여기에도 가야 성국이 있었던 건 사실이에요. 근데 그 명칭은
있는 게 왜 일본 서기에만 있는 명칭을 쓰냐 이 말이지.
그러니까 말씀 끝까지 들어보세요. 말씀을 자꾸 끊으시면 안 되고.
선생님, 저 잠깐만 관람객이 되게 놀라시는 목소리
얘기 아까 좀 했잖아요.
네, 그래요.
조금만 낮춰주세요.
목소리 좀 낮춰주세요.
지금 되게 놀라셔가지고.
아니, 가야가 외놈들한테 식민지 지배를 당했다는 나라를 적어놔니까 그렇잖아.
예, 톤을 조금만 낮춰주시면 AR 지금 찾을 수 있을까요?
가야가 언제 369년에 언제 가야가